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코멧 홈 파워수압 필터 샤워기를 사용해보니 수압이 강력하고 피부에 부드럽게 닿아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불순물 제거 필터 덕분에 깨끗한 물을 사용할 수 있어 피부 건강에도 좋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욕실 분위기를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저렴한 가격에 교체 필터까지 포함되어 경제적입니다. 4위입니다. 네이쳐리빙 마카롱 온오프 필터 샤워기는 세련된 디자인과 필터 기능으로 깨끗하고 부드러운 샤워 경험을 제공합니다. 줄꼬임 없는 PVC 호스와 온오프 스위치로 사용 편의성까지 최고. 아름답게 욕실 분위기를 바꿔보세요. 3위입니다. 레베랑스 마이크로필터 샤워기는 깨끗한 물로 매일 샤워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필수템입니다. 필터 교체가 쉽고 여행 시에도 유용해 피부 트러블 걱정을 덜어줍니다. 물의 오염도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 더욱 만족스럽습니다. 2위입니다. 아토젯 필터 샤워기는 물속 불순물을 효과적으로 제거하여 피부와 모발 건강을 지킵니다. 수압이 강하고 부드럽게 물이 분사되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필터 교체도 간편해 오래도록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코멧 정수 필터 샤워기는 3단계 필터링으로 피부와 머릿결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가성비도 뛰어나고 교체도 간편해 여행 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